안녕하세요. 윤경이입니다. 실제 이름으로는 처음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. 제가 코로나에 걸렸습니다. 이번 주 화요일쯤에 감기 증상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점점 증상이 심해져서 자가키트를 하게 되었는데요. 거기서 두 줄이 나와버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피씨알 검사를 받고 왔습니다. 지금은 방에서 격리 중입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들어가는 영상은 제 방에서 할 수 있는 것 위주로 해보려고 해요. 요즘 영상을 안 올려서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합니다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